부티 을숙도 자연생태 투어를 이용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부산은 지리적으로 산, 강, 바다를 모두 갖춘 천혜의 관광도시입니다. 을숙도 자연생태 투어는 비교적 알려지지 않은 서부산의 아름다운 풍경과 낙동강 하구의 자연생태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관광 코스입니다. 우리나라 최초의 해수욕장인 송도 해수욕장을 비롯하여 오랜 세월에 걸쳐 형성된 기암절벽과 푸른 바다의 풍광을 감상할 수 있는 암남공원, 강줄기와 바다가 만나는 낙동강 하구의 모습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아미산 전망대, 국내 최대의 철새도래지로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을숙도 등 자연의 살아있는 생태를 몸소 체험할 수 있습니다.